자, 오늘의 우승팀 발표하겠습니다. 초등팀!
할렐루야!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믿음의 길잡이 힘차게 함께해요. 시월 구일 믿음이란? 나는 내게 주신 은혜를 힘입어 여러분 각 사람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분수에 맞게 생각하십시오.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말씀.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거듭날 때 우리 모두는 하나님으로부터 일정 분량의 믿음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믿음의 양은 모두 똑같아요. 어떤 사람은 큰 믿음을 받고 어떤 사람은 적은 믿음을 받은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모두 같은 양의 믿음을 받았어요. 이제 우리는 그 믿음을 증가시키고 강하게 해야 해요. 믿음을 증가시키는 방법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겨요. 여러 분야에 관한 말씀을 들을 때 그 분야에 관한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 치유에 관한 믿음이 생기려면 치유의 약속이 있는 말씀을 들어야 하고, 부요함에 관한 믿음이 생기려면 부요함의 약속이 있는 말씀을 들어야 해요. 그리고 믿음을 사용함으로 강하게 해야 해요. 믿음은 열쇠와 같다고 했지요. 영적인 나라에서는 이미 치유, 부요, 성공 모든 것이 이루어졌어요. 그것들을 실제로 나타나게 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치유에 관한 말씀을 믿고 그대로 행하는 것이 믿음을 사용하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몸에 질병이 있다면 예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는 나았다 라고 말씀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치유받은 사람처럼 행동하세요. 그러면 증상은 사라지고 치유는 여러분에게 실제가 될 거예요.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믿음으로 나에게 주어진 약속들을 누리는 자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고백하면 그 말씀은 내 삶에서 열매 맺는다. 아멘. 네, 여러분, 우리 오늘 믿음에 대해서 함께 배웠어요. 우리의 믿음을 실제로 나타나게 하는 열쇠, 그것은 바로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내 삶에 받아들여서 그 말씀에 동의해서 담대하게 선포할 때 우리는 믿음을 사용하는 자, 믿음을 행하는 자가 되고요. 그럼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이 내 삶에서 실제로 나타나게 돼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사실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서 나타난 것이에요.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보이는 세계에서 우리가 고군분투하며 노력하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인 영적인 세계에서 나에게 받은 것을 믿음으로 선포함으로 이 땅에 나타내는 거예요.
오늘 이것을 잘 인식하고 믿음의 말을 하는 기쁜 하루 보내요. 우리 함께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믿음으로 나에게 주어진 약속들을 누리는 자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고백하면 그 말씀은 내 삶에서 열매를 맺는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